안녕하세요. 카이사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음, 뭐 할지 잘 모르겠어서 일단 켜봤는데 <clears throat> 유명 유튜버가 킨 실시간에 들어갔다가 어, 다른 데로 와서 제가 갑자기 구독자가 많아져서 그 사람에게 복수하는 그런 버전입니다. 그럼 많이 시청해주세요. 갈때 구독과 좋아요는 카이사랑입니다. 카이사랑의 행복 그리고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솜사탕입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진짜 윰차당했던 사람한테 보내는 것입니다. 초대님도 했지만 초대님은 설빙님 때문에 봐줘서 솜사탕으로 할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솜사탕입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솜사탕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독자 일만 명이 넘었어요. 그래서 일만 명 기념으로 영상 켰습니다. 선풍기님 안녕하세요. 더위사냥님 안녕하세요. 아슈크림님, 스티커 슬라임 없나요? 스티커 슬라임 뭐예요? 안에 스티커가 콕콕 박혀있어요. 스티커님, 스티커 슬라임 없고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사람이 없을 수도 있죠. 독자 보고 말아. 푸들님 안녕하세요. 반모요? 초반 안 받, 아니, 초반 안 받고 있습니다. 푸들님. 그러세요. 아쉽네요. 아, 네. 죄송해요. 초반 전 진짜 안 받거든요. 초반은 자제하셔, 자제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솜사탕님. 진주현 슬라임. 카이사랑님 안녕하세요. 반모요? 초반 아닌데 지금 많이 받고 불소도 많이 했고 댓글 많이 달았습니다. 아, 그래도 저는 별로네요. 아, 초반 아니어도 저는 제가 존경하는 분만, 끌리는 분만 받아요. 초반 걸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런 사람들 진짜, 이런 사람들이 무개념의 극혐이라는 소리 듣는 거예요. 말이 조금 심하시네요. 그러게요. 아, 뭐가 심해요.
선풍기, 그, 선풍기, 선풍기님, 진짜 그러신 것 같은. 선풍기님 굿자. 헐, 십만 명? 아, 진짜 진짜 죄송해요. 그렇다면 초반 지금 중반인데 반모 받으시나요? 아니요, 뭔가 그런 사람은 반모 안 받아요. 아, 그래요? 아쉽네요. 톡티 좀 주세요, 언니. 톡티 그 바로 해주세요. <clears throat> 톡티님 안녕하세요. 반모님 안녕하세요. 눈팅러님 안녕하세요. 눈팅러 눈팅 중이었는데 조금 좀 차가. 눈팅러님 구독자 헐 오만 명? 아, 윰차같이 보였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혹시 반모 받나요? <clears throat> 윰차 안 하겠다고 약속하면 받죠. 아, 네, 전 윰차 안 해요. 그럼 반모 받을게요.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 무개념인 사람들이 조금 많아서 끌게요. 푸들 뭔 소리야? 지가 더 무개념. 이런 사람들 때문에 끄는 거예요. 그럼 끌게요. 안녕. 이렇게 카이 사랑은 구독자가, 독자가 백만 명이 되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자 백만 명이 된 카이사랑입니다. 일주일 만에 이렇게 백만 명이 될 줄은 몰랐네요. 망고님 안녕하세요. 색이 참 망고망고하네요. 애기 이름 뭐예요? 저도 가지고 싶네요. 경매하나요? 아, 경매는 이 영상 올리고 바로 할 거예요. 이번엔 축하 영상이라서 이 영상 올리고 바로 경매 영상 할게요. 망고님 꼭 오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아, 네. 일단 근데 망고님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름이 망고 슬라임이거든요. 음. 선풍기님 안녕하세요. 전번에 솜사탕 유튜버에서 모셨던 분이네요. 윰차한다고 반말 안 받아줬었는데 그때 반모 받냐고요? 네, 그때 윰차한다고 반말 안 받아주셔서 제가 덕분에 그 사람 한 방 먹일 수 있었던걸요? 반모 받을게요. 난, 난 십녀야. 친하게 지내자. 십일녀야? 아니, 십삼녀야? 아, 언니 친하게 지내자. 초대님 안녕하세요. 초반 죄송하지만 반모 받나요? 반모요? 안 받을래요. 님, 저 저번에 윰차하셨잖아요. 전 계속 기억합니다.
폼폼이하고 안 들어오나? 아, 폼폼아 들어왔어? 초콜릿 안녕. 만준이 하이로. 카와이님 안녕하세요. 카와이님, 음, 뭔가 목소리가 비슷하시네요. 다른 채널 하신 적 있으세요? 아, 진주앤 슬라임에서 반모 받으셨던 분? 사파이어도 요새 안 들어왔는데 처음으로 들어오셨네요. 이건 그냥 초반 아니고 옛날에 진주앤 슬라임에서 받았으니까 지금도 받을게요. 어, 사파이어야 진짜 오랜만에 본다. 너랑 진짜 소통 많이 했었는데. 아쉽다. 그치, 되게 아쉽다. 아, 여러분 저 이제 끌게요. 뻥이고요. <laughs> 어, 솜사탕님? 아, 솜사탕님 안녕하세요. 바람둥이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바람 피고 돌아온 바람둥이입니다. 아, 영상 찍으시구나. 아, 네. 바람둥이로 영상 찍는데 이름이 바람이 저희 사치, 제 사칭이에요. 한번 보실래요? 아니요, 저 유튜브 못 봐요. 솜사탕 초대님, 반모 받으시나요? 초반 정말 죄송한데요. 십백은 아닌데 선풍님 저랑 반모하실래요? 아니요, 저번에 반모한다고 했는데 음차 쩌셔서 안 받아요. 그리고 카이사랑님도 반모 안 받을걸요? 맞아요, 저 임차하신 분 안 받아요. 벙어리 먹이고 신고 저격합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경매할 거니까 꼭 오세요. 그럼 안녕.